네, 오늘 할 게임은 어몽어스인데요. 네, 바로 가시죠. 아.
아, fuck, 포스트.
아이, fuck you. 제 관리실 지도. 속도 왜 이래?
왜?
느리잖아.
나는 1.5배로 할게.
하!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산소. 음, 6, 2, 9, 9, 2. 산소 빨리 해. 산소. 어, 뭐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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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디 있나 알아? 내가 아니 아니라고. 내가 산소를 고치고 있었거든.
어딘데?
고치려고 딱 들어가는 순간 예찬이 오빠 죽어 있었어.
아, 산소실?
응. 헤이 누나입니다.
누가 거기서 내려왔는데?
헤이 누나. 난 모르겠어. 난 안 내려왔어.
난 김태훈, 김태훈이 내려왔던 것 같아.
일단 킵하고.
아니야! 이거 김태희다! 이거 김태희다! 킵하자는 것 보면. 인포 특! 인포 잡으려는 의지가 없음. 야, 김태희, 너 인포 너무 못한다.
신고를 하지 말.
누가 나갔어?
태훈이.
날씨 계속 크로원이네.
계속 크론이야. 아, 관리자. 카드 끄고.
계속 크로원이네.
힛! 고, 연기션. 섹시한 예찬씨.
어.
섹시하긴 개뿔.
내려가면 안 돼.
섹시하긴 개뿔. 터프한 예찬씨구만.
원자로 선택했어요. 이태훈이 이걸 못 가죠? 오케이, 벤트쇼!
온,
오케이, 벤트쇼! 티 안 하니? 안 해?
제발. 아, 빡치네.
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
Yes!
응, 예찬이 오빠.
나 튕김, 나 튕김! 야, 나 튕겼어!
구라핑!
튕겼잖아.
뭐야? <laughs> 져서 나갔죠?
EM, 그 다음 뭐야?
X!
어? 아, 크론.
크롬만, 진짜, 세 번째.
음, 무슨 카드?
야, 나 확시. 식당.
식당?
응.
식당에 노학씨가 있어?
응. 쓰레기 버리는 거. 나뭇잎 쓰레기.
응, 해봐.
맞지? 보인다, 이러면.
어디?
안 보여?
나 소행성 파괴하는 거 봐. 일로 와. 무기고. 확실히 보이지?
역시, 어. 말해봐. 쟤네 둘 중에 한 명이다. 어, 그러면?
김태,
창구.
오케이.
김태훈!
어, 어, 아닌데.
김태훈.
테이네.
아니다 아니야.
오케이. 테이 경크.
아, 태경크!
테이 경크.
태경크, 태경크, 나.
네, 김태희 경크요.
나는 확실히 애찬영아 나랑 같이 있었죠?
오케이.
김태희죠?
나랑 예준이랑 붙어 있었는데 사람이 죽었네.
김태희. 김태희 경크죠?
누굴까? 어, 테이 경크.
응, 안 되죠?
아, 응, 안 돼.
음, 절대 안 돼.
죽이면은 태훈이한테 못 쳤다고.
응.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그,
그 우리한테 좋은 점이 없어.
우리한테 좋은 점이 없어. 그냥 김태훈만 좋은 점이야.
야, 근데 누가 이렇게 길게 설정해놨냐?
찬영아가 방쟁이었어.
나님.
김태훈이 방쟁이야.
나님. 오케이, 김태희 경크.
크크크크크크.
나 아니야.
음, 크크크크크크크.
뭔 소리야. 나하고 이은이랑 붙어 있었는데.
근데 내가 죽일 거단 말이야.
뭐라는 거야?
내가 죽었단 말이야.
네가 죽은 거야?
응.
자두가 누구야?
태훈이.
아니야.
맞아.
그럼 우선 자두가.
오케이, 자두는, 자두.
자두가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자두가.
자두 경크. 뭐야, 나 누구 찍었어? 오케이, 개꿀딱. 야, 누구야, 자두가?
누구게?
아니, 알려줘야지.
알려줘 빨리.
마이지 마.
아! 아, fucking impostor.
4분의 1 확률이. <laughs> 왜 자꾸 그래.
그냥 하고 싶으니까.
해안 너무 많이 봤노.
야, 뭐야, 야, 여기 다 있으면 어떡하라는 건데. 아니, 지도를 본 이유가 없잖아, 이러면.
카드 긁는 거야.
음,
음, 전기실 배송 수리하기. 우선 연료 채우고 가야 돼. 연료 채워! 오케이. 전기실 배선 수리하기.
이제 연기실. CC 본다, 나.
저 왼쪽만 차가그. 연료 채워.
음, 음, 음. 아, 이거 연료 안 됐어? 어? 또 가라고?
또 가긴 뭘 또 가?
또각, 또각. 재미있었어?
뭐가 재밌어?
또각, 또각.
야, 지도를 보고 있거든? 근데 뭐가 안 나와, 아무것도. 야, 뭐 아무도 안 죽은 거야?
아무도 안 죽은데.
그럼 인포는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지? 뭐지?
연료를 채워.
뭐야, 이거?
완료.
야, 누구야, 핑크? 뭐야, 이거?
김태훈.
뭐야?
오빠!
어?
응.
찬이 오빠, 내가 추리를 해볼게.
응?
내가 찬, 내가 쭈니 오빠가 밑으로 내려가는 걸 봤거든?
응.
이걸 언제 죽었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원자로에서? 아니!
네가 이게 언제 죽었는지 어떻게 아는데 밑으로 내려갔다는 소리를 해?
어디로 내가 가는데, 태희야?
오빠가 야,
난 하부 엔진에 있어서 연료 채웠어.
태희야, 태희야, 시체 어딘지 알아?
응?
시체 어딘지를 모르는데 왜 밑으로 내려갔다 그래?
아니!
와, 김태희!
야, 김태희 뭔데 얘?
김태희 뭔데? 예, 예. 사람 마음 읽는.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시체 어디냐고!
시체로 관리실 쪽 아니니?
그걸 네가 어떻게 아냐?
모르지? 그냥 찍은 건데?
맞아?
아닌데?
어디야?
야, 아니라고. 용, 저기야, 관리실.
어디냐고? 맞잖아! 김태희잖아, 이거면.
근데 이거 자작이야!
그렇구나.
나는 미션을 하고 있어!
뭐가 자작이야.
야, 김태희, 김태희, 너가 추리를 해봐, 우선.
나,
봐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끝까지 들어.
내 말 들어봐.
응?
들어볼까?
우리, 나는 관리실에 있었잖아, 시체가.
응,
어.
근데 내가 쭈니 오빠가 밑으로 내려가는 걸 봤거든?
응.
응.
그러면은 의심일이 찬이 오빠밖에 없잖아.
뭔 소리야.
맞아, 찬이 오빠 맞잖아.
뭔, 그래.
개똥 추리하지 마, 김태희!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일단 찬이 오빠 찍어봐.
뭐야? 누가 킵했어? 너냐?
아니야.
야, 누가 킵했냐?
난 김태희 측, 애찬영하지?
나도 김태희.
이거 김태희 왜 애찬영하라!
응, 나야. 얘들아, 일로 와! 야, 설마 이거?
야, 김태희! 원자로!
뛰어!
왜 여기는 원자로만 올리지?
이게 제일 멀거든. 얘들아, 안 해? 하고 있니?
쿨 타임 났다, 저 오빠.
얼얼얼얼어?
태희야, 살려줘! 살려줘! 아!
응, 동시에서. Imposter.
계속 그래, 진짜.
나 impostor거든.
진짜?
아니.
그러지 마. 내가 impostor거든.
난 CC 보러 가야지.
아, 헛!
미션 해야지. 식당 미션. 뭐야, 전등? 맞는데.
잠깐만.
나이스.
응. 아우. 아우, 아우! 미션 거의 끝내.
확시, 나 확시! 그래서 나 확시.
혹시 꺼지지 않았어?
그래서 나 확시. 나 확시, 나 확시.
어디, 어디, 어디. 아, 내가 알았는데, 아, 그거, 누가 사보 터트려가지고.
어.
알았는데.
마이크 끄고 하니까 난, 아, 키고 하니까 낫네.
응.
그래, I'm fucking impostor.
아, fuck! Post! 관리실 지도는 바로 고야 공물.
야, 무기고로 와. 나 확시 좀.
무기고, 오케이. 무기고로 마루기.
확시 봐달라는 건 되는데. 아, 야.
뭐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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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왜?
이러면 또 내가 반대까지 뛰어가지 하잖아. 존나 귀찮네.
나 아래 인다
아, 빨리 와.
다 왔어. 야, 야. 내가 고칠래. 오케이, 나이스.
내가 고쳤는데?
아니야. 야, 나 무기고 할래. 일로 와줘.
알았어, 바로 간다고. 응.
얘 눈.
아니, 아니, 보러 오라며!
해볼게.
알겠어.
네, 확시 확인.
왔어. 나 보여, 해봐. 여기 있다고.
뭐 할래?
김재훈아, 나 보여. 오케이.
왜?
왜?
김태호 확실. <laughs> 예찬영아 확실이요. 이거 김 김태희인데.
그러면 예준이 아니면 태희야. 예준이 아니면 태희야.
야, 아니야.
김태희인데 이러면? 이러면 무조건 김태희인데?
왜?
나 아까 카드 그러고 간데 나 김태희. 어, 나, 나 찍어버렸어. 쏘리.
오케이.
아, 제발 나 찍지 마. 아, 진짜 김태희야.
난 킵했어.
아, 킵을 왜 해? 진짜 나 impostor네! 아, 내가, 나, 그, 아, 진짜.
왜 impostor를?
킵을 그 와중에 왜, 진짜.
아니, 근데 우리 팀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아, 개빡쳐, 다시. 한 번 impo 걸리면 진짜.
시작. Kill cool time 22.5초.
애창 쏙 빼갈라 하지 마.
뭐가?
제발, 아, 씨.
아씨.
아, impostor 좀 걸려, 제발.
아,
Impostor가 안 걸리네.
나 잠 좀 자야겠다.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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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좋아하니, 정말로 사랑하네.
뭐야, 전기 꺼졌는데? 이렇게 빨리 전기를 끈다. 이 전기 어떻게 붙여? 아, 이렇게구나. 왜 안 돼, 이거? 야, 너 방, 아니구나.
응? 아! 태연이는 알 것 같은데. 본 것 같아. 어? 어.
뭐야?
어디?
어디? 전기실?
전기실이래.
나는 식당 지나가고 있었는데?
김태희 넌 어디? 난 계속 관리실에서 지도 봄.
나 죽었어!
나 그 이상한 그,
김,
그 애찬이 형아야.
나 그 이상,
김태훈 너 어디냐고.
여기 전기실.
전개야 너 동선 얘기해.
무슨 이거야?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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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쳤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전기실에서 시체 발견했어.
아니, 그니까, 어디 갔냐고, 네가 전기실 가기 전에.
나, 너 거기, 그, 모국어에서 놀고 있었지. 너 찾은 거잖아.
나 왜 투표를 안 했냐?
<laughs> 전영아 맞아?
나 왜 투표를 안 했냐?
맞지?
야, 배그 들어와, 이제.
아니 아니 딱 한 번만. 진짜 막판.
뭐, 이전에 뭐 인파 안 걸렸다 그런 거 없다.
음. 시, 뭐야? 누구 나가는지?
누가 자꾸 나가냐? 태영이.
김태.
아니, 다른 게 아니고 태희 누나 핸드폰이.
아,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한 번만.
뭉쳐 댕겨라.
아, 나 유곽 좀 재자. 제발, 제발.
아,
하...
왜 좋아하는 것 같지?
<laughs> 안 좋아.
야, 나 무기고 확시!
오늘 카드 미션하고.
야, 빨리 나 시작해버렸어. 빨리 와. 아니, 아니, 내가 미션 나 확시 좀 보자, 제발.
9, 5, 3, 1, 어, 9, 5, 3, 1, 7, 어.
0, 3, 4, 3, 2. 야, 너 안에 있지? 이혜준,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왜?
나 확시 좀.
어디 왁시?
무기고.
여기고? 응.
다 온다, 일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어, 맞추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laughs> 겁나 못 맞춰.
오우야, 오우야.
나 확실. 이거 예준형하다. 이거 예준형하다.
갑자기?
갑자기?
태준이가 확실고 태나도 아까 태나 어디 가 있었거든. 태나도 확실고 나도 확실이야.
왜 네가 확시야?
왜 네가 왁시야?
나 확실하다.
김태훈 이 왜 이유도 없이 갑자기 날 몰아가?
예준이가 한 번만 찍어.
왜?
한 번만 찍으란 거면 네가 이기겠다는 거잖아.
나 확실 미션 보여줄게 아니면.
그 전에 갈 것 같은데?
응, 그 전에 그냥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니지.
뭐라는 거야?
나 확실 미션 불러와. 나도 창고 창고야 창고.
아니, 누가, 아니,
응?
누가 왜, 왜 김태훈을 안 찍었어?
와.
난 김태훈 찍었는데?
나도 김태훈 찍었는데? 태훈이가 뭐야, 다람쥐야?
응.
응.
예준이가 맞잖아.
뭐야?
어, 이거 있어서 지도 보는 거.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김태훈?
있었지? 야, 뭉쳐댕겨, 뭉쳐댕겨.
뭉쳐댕겨.
야, 야, 미션으로 이겨버리자, 그냥.
미션 이거 했는데?
어, 예준이가 맞다니까?
아, 태훈아, 그만해. 너 죽인다.
예준이가 한 번만 찍어봐.
아, 태훈이 찍을 거야.
진짜 김태훈.
너 아니라고.
아, 김태훈 맞아, 이거.
김태훈은 그거 하나로 계속 몰아가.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야! 아니, 어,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예준이가잖아.
아니, 딱 봐, 진짜 김태훈.
형아. 그러면 내, 내가 한 번 죽을게. 아니면 예준이가 찍어.
아니, 그럼 끝이야.
아니야. 지금 한 명도 안 죽었잖아.
끝이야.
맞잖아, 예준이가.
아, 뭐만 하면 이유도 없이.
내가 뭐 하고 있잖아.
뭐래?
아, 김태훈 감추 진짜.
오빠 나 확실 창고. 그래, 내 찍어.
나 찍어. 나 죽여. 그냥. 나 왕시 창고.
김돈 포기했네.
너 누르고 나 죽여. 아니면 예준이 형 찍어.
나 진짜, 나 진짜로 아니야.
오빠.
어?
내 말 들어봐. 태훈이 가고. 태훈이 아니면 예준이 오빠 찍자.
근데 태훈이가 가면은 세 명 남으니까 벤트쇼 하면 이기는데?
근데 김태훈이 맞으니까 그럴 일이 없지. 애찬영아랑 내가
빨리 해, 투표.
<laughs> 나야. 나
아니야, 그랬어, 안 그랬어? 예준이 하잖아.
이길 거야. 갸꽁. 야!
태희 하고 나 따라와.
나 인프로 첫승하네. 인프로 첫승하네.
오빠 비켜.
상부, 하부 닫고,
근데 우리 여기 있는데?
아, 빨리 나가자.
식당 닫고, 혹시 모르니까 창고, 전기실, 의무실, 보안실 다 닫아.
태야, 일로 와.
뛰어와! 킬쿨은 이미 다 장전됐다. 뛰어오거라.
빨리 노력해!
뛰어오거라.
으아! 아니, 예준이 형 맞다, 이거. 나가자.
배가 들어와.
네, 어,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배그 마이크로 해.
바이!